안녕하세요. AMPM글로벌 광고 컨설팅 6팀의 김수비 A입니다. 오늘은 온라인 마케팅에서 소비자의 행동을 퍼널로 나타내는 것을 알아보고 구조와 의미 분석까지 전달드리겠습니다. 소비자 행동을 퍼널로. 퍼널이란 기업의 관점에서 소비자의 행동을 재구성한 것으로 고객이 유입되어 전환에 이르는 단계를 수치로 확인하고 분석하는 방법입니다. 광고 등을 통해 제품과 서비스를 인지하고 관심을 갖게 된 후에 구매로 이어지거나 이탈하는 과정을 위에서 아래로 흘러내려오는 깔때기 모양으로 나타냅니다. 예를 들어 전월 대비 이번 달의 전환율이 10% 감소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감소한 이유에는 경쟁사의 할인 행사, 계절로 인한 비수기, 유명 인플루언서의 부정적인 후기 등 다양합니다. 내외부의 이슈를 검토하여 의사결정에 필요한 내용을 시각화하고 정확하게 분석하는 데 쉽지가 않습니다. 고객 이탈률의 원인을 찾아 분석해 볼 수 있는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대표적인 서비스는 웹로그 분석 도구인 구글 애널리틱스가 있습니다. 웹사이트를 방문하는 방문자들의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함으로써 온라인의 비즈니스 성과를 측정하고 개선하는 데 사용됩니다. 우리 채널에 어떤 사용자들이 방문했는지, 어떤 사이트를 통해 방문하는지, 웹사이트에 도착하면 어떤 행동 패턴을 보이는지, 웹사이트에서 구매와 상담 신청 등 그러한 전환이 얼마나 발생하는지 고객에 관련된 분석 내용을 퍼널 형태로 확인하여 고객의 불편을 감소시키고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고객 유입 후에 상품을 구입할 때까지의 과정을 개선할 수 있고 사용 편리성을 높임으로써 더 많은 잠재 고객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매출과 수익 향상이 가능해지는 것인데요. 퍼널 구조는 인지, 탐색, 고려, 전환으로 소비자 행동을 분석할 수 있습니다. 구글과 메타는 온라인에 있는 소비자 행동을 인지, 탐색, 고려, 전환으로 분석하여 제공합니다. 인지란 고객이 제품 또는 서비스에 대해 인식하는 단계입니다. 적극적으로 정보를 탐색하도록 나아가도록 고리를 연결할 필요가 있습니다. 탐색이란 고객이 상품에 관한 관심을 능동적으로 표현하는 단계입니다. 고객들이 상품에 대한 충분한 정보를 얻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고려는 일반 소비자가 잠재 고객으로 전환되는 단계입니다. 상품에 대한 장점과 구매로 전환될 수 있는 포인트를 명확하게 제시해야 합니다. 마지막 전환입니다. 전환이 일어나야 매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단계에서 이탈한 고객을 대상으로 다시 노출하는 것을 retargeting이라고 합니다. retargeting은 구글, 유튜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카카오 모든 매체에서 집행이 가능합니다. 이를 위해서 각 서비스에서 제공하는 스크립트 코드나 픽셀 등을 설치해야 합니다. retargeting 방법으로는 사이트 방문자 중 구매하지 않고 이탈했던 사용자들에게만 노출하는 방법, 또는 장바구니에 담은 후에 구매하지 않은 고객에게 구매를 유도하는 광고, 상품을 구매한 고객에게 재구매를 유도하는 광고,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retargeting 광고의 방식들이 있습니다. 퍼널 구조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퍼널 구조로는 첫 번째, 인지 및 친숙 단계, 잠재 고객들에게 상품과 브랜드를 인지시켜야 합니다. 두 번째는 친숙 및 고려 단계, 상품이나 브랜드에 대한 추가 설명 또는 스토리를 보여주어야 합니다. 마지막은 구매 단계입니다. 구체적인 행동을 촉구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소비자의 행동 패턴을 분석하고 퍼널 구조로 설명하는 도서가 있습니다. 디지털 마케팅 레볼루션이라는 도서에서 저도 참고하였는데요. 언택트 시대를 위한 마케팅 실무서라고 합니다. 온라인 내에서 소비자 행동 패턴을 분석하고 퍼널 구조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퍼널 구조에 관련된 마케팅 도서도 추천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